오늘 알아볼 역사는 유리왕, 유리명왕에 대해 알아볼 거야. 주몽의 첫째 아들이지. 주몽이 부여에서 졸본으로 도망갈 때 예씨 부인과 결혼하고 임신을 시킨 상태에서 떠났는데 그때 가진 아이가 유리야. 유리는 예씨 부인과 부여에서 자랐는데 아버지가 없어서 서러운 일을 많이 당. 그래서 맨날 난 왜 아버지가 없냐고 찡찡댔어. 예씨 부인은 혹여나 부여에 소문이라도 나면 피해를 입을까봐 비밀로 하고 있었어. 하지만 끈질긴 유리의 집착으로 결국 아버지의 정체가 고구려의 왕이라고 말하게 됐어. 유리는 주몽이 숨겨둔 증표를 찾아서 바로 주몽을 찾아갔어. 고구려로 입성하자 주몽은 바로 유리를 태자로 책봉했어. 주몽의 양자인 비류와 온조는 결국 기싸움을 하게 됐고 굴러들어온 돌에 나가떨어진 비류와 온조는 남쪽으로 내려가 백제를 건국하지. 유리왕은 변방 세력인 선비족에게 항복을 받아내고 영토를 확장하기 시작해. 그리고 고구려의 도읍을 졸본에서 국내성으로 옮겨갔어. 그리고 유리왕은 자식복이 좋지 않았어. 첫째 아들 도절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둘째 아들 해명은 졸본에서 존버 중이었는데 이웃나라의 힘을 보여주고자 하는 모습이 유리왕한테는 영 탐탁지 않았고 반란을 도모한다는 소문까지 돌았어. 그래서 유리왕이 해명에게 자살하라고 명했는데 해명은 해명도 안하고 진짜 자살해버렸어. 그리고 셋째 아들인 무율만 남게 되었는데 결국 무율에게 왕위를 물려주게. 그리고 황조가라는 노래를 만들었는데 치이라는 여자한테 차여서 만든 노래. 이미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서 설명할 겨를이 없네. 아무튼 이름처럼 유리멘탈